자, 오늘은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에 왔습니다. 예전과 달리 지금은 코로나가, 어, 코로나가 많이 확산돼서 코로나가 많이 확산돼서 어, 안으로는 못 들어가고요. 이렇게 어, 케이비에스 방송국 안에는 못 들어가고 이제 바깥에서 이렇게 다들 대기하고 있는데요. 어, 젊은 친구들이 우리 카페 말고 다른, 어, 다른 곳에서 어, 이 커피차를 했다고 해요. 나태주 씨 쪽에서도 했다고 하는데 우리 호중님 커피차는 여기에 있네요. 호중이는 못 먹는 호중이 커피차. 호중이님이 울고 있어요.
어디로 가? 여덟 시에 출발하신 거죠?
이렇게 디씨 갤러리 다음에 어, 디씨 갤러리라는 젊은이들이 많이 있는 이런 또 카페 같은 그런 곳이 있거든요. 거기 있는 사람들이 요 커피차를 했대요. 아홉 시 좀 넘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서 어, 호중님을 기다리고 있어요. 그 요 케이비에스 안 요쪽 이제 여기서 내려서 저 길로 걸어 들어가는 모양인데요. 이렇게 요 도로로 이렇게 걸어 들어갈 건데요. 이쪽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좋겠지만 어, 코로나 확산 때문에 케이비에스 안으로는 못 들어가게 하니까.
저거 온 거 아니야? 왔나? 여기 하얀 거 입고 온 거 같은데? 쟤 아니야? 그러니까. 네. 맞아?
이렇게 어 가발도 많이들 쓰셨네요. 아이디어 재밌죠? 자, 지금 별님이 도착해서 이렇게 질서를 지키면서 별님을 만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내려오면 안 돼!
올라가요, 올라가.
안 돼, 안 돼! 가지 마세요! 아, 가지 마세요! 우리 욕 먹으면 안 돼. 어, 더 가지 마! 들어가지 마. 가지 말라니까 안 해야지.
분당팀이래요. 분당팀.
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
어, 분당에서도 많이 오셨고 이천에서도 오셨다고 아까 그랬고 인천에는 가발 쓰고 오셨고.